Y가 x에 반비례입니다. 그럼 xy가 숫자가 된다 그랬죠? 두 개 곱해보세요. 두 개 곱해주면 마이너스 7이 돼야 돼요. 자, 그래서 y는 x분의 마이너스 7이라는 식을 얻고요. Y에다가 마이너스 2분의 1을 집어넣어 볼게요. 이제 y에다가 마이너스 2분의 1을 집어넣어 봅니다. 그럼 x분의 마이너스 7인데 일단 마이너스 마이너스 없애세요. 2분의 1은 x분의 7이 되겠죠. 자, 여기서 어떤 식으로 좀 풀어주면 좋냐면 이렇게 x자로 곱해주면 좀 좋아요. 이렇게 x자로 곱해주면은 좋습니다. 요거하고 요거 곱해주면 x는 2하고 7을 곱해서 14다. 이렇게 풀어주면 빨리 나올 수가 있겠어요. 자, 다시 a분의 b, c분의 d라는 형태는 어떻게 풀면 좋느냐? 이렇게 x자로 cb는 이렇게 ad다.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곱하고 이렇게 곱한 것은 같다. 이런 거를 조금 알면은 좋겠어요. 좀 빠르게 풀 수가 있겠죠. 이렇게 x자로 곱해주면 좋겠다. 답은 14.